예상됩니다. 장 개장 30분 남겨둔 상황의 투자 전략이죠. 서호수의 카운트다운 전략, 와우넷 서호수 전문가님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서호수 전문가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게요. 앞으로 뭐 나가지 못하면서 한 발 갔다가 또 한 발 물러나면서 1910선, 20선 언저리에서 계속 답보 상태입니다. 오늘 어떻게 될까요?
네. 자, 이번 주 월요일 날 이번 주 전략은 관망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올라오면은 관망이고요. 내려오면은 트레이딩 관점에 매수는 유효하다. 이 전술적인 대응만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의 지지와 저항입니다. 먼저 1차 지지라인 1904포인트. 이 자리는 5주선이 위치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2차 지지라인 1890포인트. 저항라인입니다. 1차 저항라인 1935포인트. 바로 이 자리가 61선이 위치하는 자리인데요. 1차 목표치가 되겠습니다. 자, 2차 저항라인은 1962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간밤에 다우지수 좀 올랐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자, 다우지수의 목표치는 60일 이동평균선이 위치하고 있는 지점입니다. 13,200포인트대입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죠. 그러나 어저께 21선에 저항을 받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잠시 눌림목 이후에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마치 말 잘 듣는 그런 강아지가 움직이는 듯한 예상 경로를 그대로 밟고 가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요. 우리 그 외국인들의 시장의 그 매수 핵심 주체라고 할 수 있는 외국인들의 수급 동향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자료를 같이 한번 보시죠. 선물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13,750계약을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시장이 매도는 빠진다는 쪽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지난 11월 16일 날 시장의 저점이었습니다. 23,600계약에서 현재 보시면 10,000계약 정도를 줄여놨습니다. 이건 금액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절반가량 10,000계약 정도는 줄여놨지만 여전히 선물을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물 시장도 같이 한번 보겠는데요. 11월 16일을 기점으로 잘랐습니다. 수급을. 왜 그러했느냐면 11월 16일 날이 이번 하락마디의 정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시장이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들 7,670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누계치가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9천억가량 정도 매수를 했죠. 종합적으로 봐가지고는 현물은 그다지 그렇게 많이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만 어찌됐든 1조 정도는 매수를 했고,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에는 선물 매도 계약 건수를 줄이기는 했습니다만 여전히 매도 계약 건수를 가지고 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아직까지는 관망하는 그런 포지션이다. 중립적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장 시장 대응이 되겠습니다. 모두의 말씀드린 바 같이 오늘은 위쪽으로 이제 올라오겠죠. 시가가 1920포인트 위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1차적으로 관망하는 전략이 되겠고요. 또다시 1910포인트 아래로 내려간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제는 매수 전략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시 이 매수는 많이 아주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트레이딩 관점의 그런 매수 전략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1차 목표치가 1935포인트인데요. 지금 노랗게 박스 쳐놓은 데가 바로 그 매수 존이 되겠고요. 1890까지 매수 존입니다. 1910포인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매수 존에 들어오는 것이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1935를 기점으로 해서 일단 물량을 줄이는 전략. 이러한 짧은 구간의 전술적 대응만 유효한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종목 선정 굉장히 어렵습니다. 차라리 종목보다는 ETF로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해 보입니다.
예, 서호수의 카운트다운 전략, 일단은 관망 구간으로 현재 영역을 표시를 해주셨습니다. 서호수 전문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